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토칠성 Kim Hwa Hyun 작가입니다. Kim Hwa Hyun 작가의 동형 모의고사 함께 백 점의 꽃을 피우자 동백꽃 제일 회 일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김유정 작가가 아니라 Kim Hwa Hyun 작가의 동백꽃 과정입니다. 동형 모의고사 문제는 네이버 밴드 공인중개사 민법 Kim Hwa Hyun 쌤 공지상란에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이 동형 모의고사는 다른 민법시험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로 무효가 아닌 거면 오 번의 양도세 조세 보여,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강강의 신조였죠? 조세 백삼 조 아닙니다. 그럼 일 번 반사회 질서적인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 이게 불법 조건이죠. 뭐 첫 계약은 당연히 백삼 조 무효입니다. 이 번 상대방에게 표시된 동기가 반사회 질서적인 법률행위, 그럼 동기가 표시되면 백삼 조 무효가 되죠. 삼 번은 첫 관계 시작합니까? 끝냅니까? 첫 관계를 시작하는 거죠. 부쩍관계 종료를 해제 조건이 효력 소멸 조건이죠. 그럼 제일 끝에 증여가 있으니까 증여 효력이 소멸하는 거라 줬다가 다시 내놔, 줬다가 뺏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처벌 꼬시려고 일단 주는 거죠. 그러니까 첫 계약 시작하는데 나중에 너랑 나랑 첫 관계 종료되면 다시 내놔. 그래서 첫 계약 시작하니까 백삼 조 무효 맞습니다. 일 번 예시가 동그라미 삼 번이죠. 사 번 오로지 보험사고를 가정해서 보험금을 취득을 목적으로 체결한 생명보험계약은 백삼 조 무효입니다. 오 번처럼 주택매매계약에서 자, 양도소득세 동그라미쳐요. 조세 넣으면 백삼 조 무효 아닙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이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도 무효행위, 자, 전환 동그라미쳐요. 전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맞았죠? 그러니까 백사 조는 추인 X 전환 O입니다. 이 번이 추인 X죠. 불공정한 법률행위로 무효인 경우에 추인 동그라미쳐요. 추인하여도 유효가 될 수 없습니다. 무효행위 추인 안 되는 거죠. 삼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규정은 부담 없는 자, 증여 동그라미쳐요. 무상계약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 번 경매 동그라미쳐요. 경매는 법률행위입니까? 법률 규정입니까? 법률 규정이라 제일 끝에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할 수 없죠. 무효 아닙니다. 오 번은 제일 끝에 추정 동그라미 추정되지 않아요. 자, 오 번 법률행위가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법률행위는 궁박경솔 무경했겠지라고 추정되지 않습니다. 피의자가 모든 걸 다 입증해야 됩니다. 정답은 일 번 쉬운 데 있었습니다.
삼 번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 설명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대리인이 의사표시한 경우 착오 유무는 대리인 표준이죠. 그러니까 공방만 본인 표준, 나머지는 다 대리인 표준입니다. 착오도 대리인 표준, 대리인 기준입니다. 이 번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이 일어난 때 표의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의사표시 취소할 수 없습니다. 표의자가 중과실이 있을 때 상대방이 알고 이용했다면 그때는 취소할 수 있죠. 근데 원칙은 이렇게 취소할 수 없습니다. 삼 번 착오로 인하여 표의자가 경제적 불이익을 입지 않았다면 법률적인 내용에 중요한 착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 번이 상당히 어려운 지문인데, 자, 사 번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동그라미쳐요. 써보세요. X토지. 표의자의 진의가 예를 들어 X토지예요. 다음 동의 동그라미쳐요. 누가 동의했죠? 상대방이 동의했죠. 그럼 앞에 X토지에 동의했네요. 그럼 동의해뒀습니다. X토지. 그럼 표의자도 X토지, 상대방도 X토지. 그럼 동의한 경우 얘가 사선을 끊어요. 지금까지 다섯 글자로 뭐라 할까요? 지금까지 다섯 글자로 뭐라 그래요? 오표시무예. 오표시무예. 둘 다 X토지 의사가 합치하죠? 오표시무예입니다. 그럼 제일 끝에 취소 동그라미 취소할 수 없다. 오표시무예 나면 취소 X라고 외웠습니다. 사 번은 맞았죠? 오 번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는 자는 착오가 없었더라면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을 것이란 걸 다 증명해야 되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 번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 효력 발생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의사표시 도달은 표의자의 상대방의 일을 현실적으로 수령하거나 그 통지 내용을 알았을 걸 요하는 거 아니죠. 요지 가능한데 도달입니다. 이 번이 백십이 조죠. 제한 능력자는 원칙적으로 의사표시의 수령 무능력자입니다. 삼 번 보통 우편 방법으로 발송된 의사표시는 상당 기간 내에 도달하였다고 추정되지 않죠. 등기 우편과 내용증명만 추정됩니다. 사 번 표의자가 의사표시를 발송한 후 발송할 때 살아있어서 유효 유효입니다. 발송한 후 사망한 경우 그래도 유효죠. 그 의사표시는 효력을 잃지 않습니다. 오 번 주의하세요. 아직 우리 시험에 안 나왔습니다. 표의자가 자, 과실로 틀렸죠. 과실 없이요. 무과실입니다. 제가 이거 중요하다 했거든요. 근데 벌써 올해 감평이 나와버렸네요. 과실 없이입니다. 주의하세요. 상대방을 알지 못한 때 민사소송법 공시송달 규정에 의하여 의사표시효력을 발생 또는 송달시킬 수 있습니다. 과실 없이 주의하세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끔 우리 시험에 안 나왔다는 지문은 딱 별표 쳐놓으시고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건 꼭 별도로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무권대리와 상속 나오면 누가 죽었단 말이죠. 죽을 때 뭐라고 유언했죠? 거시기 없다. 그 유언을 꼭 기억하세요. 거시기 없다. 자, 갑이 아버지입니다. 갑부가 아니라 아버지예요. 아버지에게 X가 있는데 자식이 한 명 있어요. 자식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 준 거 없습니다. 근데 자식이 병을 만나서 아버지 몰래 X를 팔고 갑에서 병 앞으로 이전 등기 해먹었죠. 그럼 아버지는 본인은 추인권과 추인 거절권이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알게 됐죠. 충격받아서 급사망, 급사망합니다. 죽을 때 뭐라고 유언했어요? 거시기 없다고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유언인데 거시기가 뭔가 궁금해 죽겠죠. 거시기가 뭘까요? 싸가지 없다 그랬을까요? 궁금해 죽겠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엄청 후회했죠. 설마 죽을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다시 찾아와야지. 그래서 자기가 자식 혼자라 아버지 모든 지를 단독 상속받았으니까 자기가 한 행위를 본인 갑 지위에서 추인 거절, 거절권도 상속받았잖아요. 추인 거절을 주장했습니다. 그럼 만약에 거절이 인정되면 유효가 됩니까? 무효가 됩니까? 이걸 잘 모르던데, 자, 그럼 추인, 추인하면 유효가 되죠. 그럼 거절하면 무효, 무효가 되죠. 그래서 만약 추인 거절이 인정되면 무효 주장 가능합니다. 그럼 무효 주장 가능하면 무효 효과로서 병등기 말소 청구할 수 있고 병이 점유했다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죠. 근데 법원은 을, 을은 추인 거절할 수 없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게 신의성실 원칙 중에 금반언 원칙이 있거든요. 금반언이란 앞에 있던 언행과 반대행동 금한답니다. 그럼 을 너는 앞에 매매했잖아. 그럼 넌 추인을 해야지 반대되는 거절할 수 없다 그랬어요. 우리 추인 거절하는 건 신의 측에 반합니까? 반하지 않습니까? 신의 측에 반한다. 그래서 거절할 수 없다. 그럼 거절이 안 되니까 무효 주장 안 되죠. 그래서 무효 주장할 수 없다. 이건 아직 우리 시험에 안 나왔어요. 그럼 무효가 안 되니까 무효 효과로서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없고 부당이득 반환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 소송에서 다 지고 아버지 유언을 알았어요. 거시기 없다가 뭐요? 뭐든지 없다 없답니다. 그래서 거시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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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 X, 그럼 무효 X, 등기 말소 X, 부당이득 X. 왜 다 X예요? 신의 측에 반하니까. 그 다음 무권대리 책임이 백삼십오 조죠. 갑에게 X가 있는데 을에게 대리권 준부 없어요. 을이 병을 만나서 무권대리 했죠. 이게 무효가 되는데 무권대리가 어떨 때 유효가 되죠? 본인이 추인해야 되죠. 근데 절대 추인 안 합니다. 그럼 을이 병에게 책임지는 겁니다. 이때 책임 내용은 상대방 병 선택에 따라서 야 을, 너 X를 팔았으니까 너 책임지고 소유권 넘겨 라고 이행 청구하거나 또는 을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상대방은 병을 보호할 필요 없어요. 상대방도 을에게 대리권이 없다는 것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그때는 책임 묻지 못합니다. 그럼 상할수반대가 상속무라 상속무일 때 을에게 책임 물을 수 있는데 상속무이더라도 하필 을이 제한능력자예요. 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책임 묻지 못하는 예외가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 무권대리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에요. 무과실 책임. 즉 을, 을이 대리권 없음, 흠결에 관해서 고의과실 없더라도 무조건 병에게 책임지는 무과실 책임입니다. 즉 갑 아버지는 을에게 X라는 농지를 팔아달라고 대리권 준 바 없어요. 근데 A라는 작은 아버지가 을을 기망했어요. 야, 너희 아빠가 너한테 농지 팔라고 하던데 너 그 말 못 들었어? 라고 작은 아빠한테 속아서 을도 대리권 없는 걸 몰랐어요. 그래도 병에게 무조건 책임지는 무과실 책임입니다. 집안일은 집안일 알아서 하세요. 무과실 책임 기억하세요. 자, 오 번입니다. 대리 설명 옳지 않은 거죠. 일 번 대리행위가 강행법규 위반하여 무효 동그라미쳐요. 무효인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죠. 표현대리는 대리권이 없지만 행위 자체는 유효일 때 적용됩니다. 이 번 복인권 없는 임의대리인이 선임한, 자, 복대리인 동그라미쳐요. 행위에도 표현대리 동그라미쳐요. 성립할 수 있다 동그라미. 외웁니다. 복대리 나오고 표현대리 나오면 무조건 있다 된다요. 복대리 표현대리 있다. 복표 있다. 복표 있다. 자, 삼 번 하나의 무권대리행위 일부, 일부에 대한 본인의 추인은 상대방 동의 있어야 되죠. 없으면 무효가 됩니다. 사 번, 사 번 지문이 아직 시험 안 나왔어요. 자, 무권대리인이 본인을 단독 상속 나왔죠. 상속하는 경우 그럼 제일 끝에 허용되지 않는다, 거시기 없다 일단 맞아요. 그 앞에 자, 무효주장 동그라미쳐요. 무효주장 없다. 이것만 아직 시험이 안 나왔습니다. 거시기 없다 해서 맞았어요. 오 번 제한능력자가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계약을 무권대리한 경우 그 제한능력자는 무권대리인으로서 계약 이행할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다. 아까 제한능력자는 백삼십오 조 책임 없다는 말이죠. 정답 일 번입니다. 육 번 계약에 대한 무권대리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범죄가 되는 무권대리행위에 대해서 장기간 형사고소를 하지 아니하였다는 사실만으로, 자, 묵시적 추인, 묵시적이란 행동이에요. 추인할 듯한 행동. 그럼 움직여야 돼요. 지금 이건 팔짱 끼고 있습니까? 움직였습니까? 팔짱 끼고 있죠. 형사고소하지 않았다. 가만히 팔짱 끼고 있죠. 이건 묵시적 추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묵시적 추인 볼 수 없습니다. 추인은 움직여야 돼요. 묵시적. 무권대리를 이행할 듯한 움직임이 있어야 됩니다. 팔짱 끼고 있는 건 묵시적 추인이 아닙니다.
이 번 본인이 추인을 자 거절도 그럼서요. 씁니다. 무효로 확정. 거절하면 무효로 확정되니까 그 뒤에 상대방은 철회권 행사할 수 없습니다. 어차피 철회도 무효가 되거든요. 이미 거절해서 무효가 됐죠. 그러니까 또 철회할 수 없는 거죠. 삼 번 본인이 무권대리행위 일부에 대해 추인한 경우 그에 대해서 상대방 동의 얻어야 유효죠. 답이 삼 번입니다. 사 번 본인이 무권대리인에게 한 추인 의사표시는 원칙 효력이 있다죠. 추인은 누구에게나 할 수 있습니다. 오 번 무권대리인의 계약 상대방에 대한 책임 가로 열고 민법 백삼십오 조 책임은 대리권 흠결 없음, 없음에 관하여 대리인에게 과실이 아까 없어도 인정되는 무과실 책임이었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칠 번 표현대리 설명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대리권 소멸 후 표현대리에 관한 규정은 임의대리나 법정대리 다 적용되죠. 임의대리 많이 들었습니다. 니은은 우리 시험에 안 나왔습니다. 니은 표현대리를 주장할 때 무권대리인가 누구인가, 다음 표현대리에 해당하는 무권대리 행위, 행위를 자, 특정 동그라미 쳐요. 특정해서 주장 동그라미. 자, 어떤 행위가 표현대리인가 그걸 특정해야겠죠. 무권대리인이 한 모든 행위 말이 됩니까? 아니죠. 무권대리가 A, B, C, D 했다면 그 중에 B, B라는 행위가 표현대리라고 특정해야겠죠. 모든 행위 안 되겠죠. 니은은 맞습니다. 디귿 강행법 위반하여 다시 무효 동그라미 쳐요. 무효인 법률행위를 하더라도 표현대리 법리가 준용될 수 없습니다. 표현대리는 유효일 때만 된다 그랬죠. 리을 표현대리가 성립하는 경우에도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다면 과실상계 법리 유추 적용해서 본인 책임 경감할 수 없습니다. 과실상계는 교통사고처럼 육 대 사, 칠 대 삼 나누죠. 손해배상하려고 나눕니다. 그럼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손해배상하는 게 아닙니다. 무권대리 행위를 이행하는 거라 과실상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무권대리 행위의 전적인 책임져야 되고 본인 책임이 깎이는 거 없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법률행위 무효 취소 옳은 겁니다. 일 번 반사의 질서 법률행위는 당사자가 무효임을 알고 추인 동그라미 쳐요. 추인해도 원칙 유효가 될 수 없죠. 백삼 조 무효는 무효행위 추인되지 않습니다. 이 번 담보 제공도 법정 추인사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 번은 뭐 몰라도 됩니다. 삼 번 무효행위 추인은 무효원인이 소멸한 후, 후해야 되죠. 전에는 할 수 없죠. 삼 번이 작년 우리 시험 정답이었죠. 다음 사 번은 X, 우리 시험 범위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닌 지문이 우리 시험에 몇 개씩 나옵니다. 실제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냥 사 번을 내버려 둔 겁니다. 시험 범위 아니어도 나오니까 내버려 둔 거예요. 이런 문제도 여러분들이 읽어보는 습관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시험 범위가 아닌 게 뭐 정답으로는 거의 안 나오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정답 오 번이죠. 제한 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가 취소된 경우, 다음 제한 능력자는 현존 동그라미죠. 이제 부당이득 반환할 때 선의악이 불문하고 제한 능력자는 현존 한도 상환 반환합니다. 백사십일 조죠. 오 번이 정답입니다. 구 번 조건기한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X 본 적 없어요. 본 적 없어요. X. 그러니까 기출지문이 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어쩌다 한번 나온 거 안 중요해요. 근데 안 중요한 걸 왜 낼까요? 혼동하라고, 고민하라고. 일 번 X 안 봅니다. 다음 이 번 해제 조건이 있는 법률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소멸하는 거죠. 삼 번 기성조건 씁니다. 플러스, 정지조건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라 제일 끝에 무효 틀렸죠. 유효입니다. 유효를 같은 말로 조건 없는 법률행위죠. 사 번은 기한이 형, 기한이 형이에요. 기한이 상실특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형, 형이에요. 형성권적, 형성권적으로 봅니다. 오 번이 정답이죠. 기한은 원칙적으로 채무자 동그라미, 채무자 이익을 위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십 번 강행법규 위반 법률행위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강행법규 위반한 자가 스스로 그 약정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장할 수 있죠. 무효는 누구든지 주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장하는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신의칙에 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아직 우리 시험에 안 나왔습니다. 형사사건 동남쳐요. 형사사건에 대한 의뢰인과 변호사의 송금의사 약정은 그럼 제일 끝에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한다가 판례죠. 반면 민사사건은 백삼 조 무효 아니라 그랬죠. 삼 번 부동산을 등기하지 않고 순차적 매도하는 자, 동그라미쳐요. 중간 생략 등기 동그라미쳐요. 합의는 이건 단속 규정이죠. 그래서 강행법 기반하여 무효가 아니고 이건 단속 규정입니다. 그래서 중간 생략 등기는 유효 유효입니다. 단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무효가 되죠. 예, 삼 번은 틀렸고 사 번 개업공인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거래 동그라미쳐요. 직접거래 행위를 금지하는 공인사법 규정은 강행규정이 아니라 단속규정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중개사법에서 직접거래하면 삼 다시 삼 처벌되죠. 즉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 처벌됩니다. 그래서 사적거래는 유효로 내버려둬요. 이게 단속규정입니다.
오 번 강행법 기반하여 무효 동그라미쳐요. 무효인 계약에 대해서 그 상대방은 선이 무엇에 따라 표현들이 무효인은 표현들이 법리 안 된다 그랬죠? 여기저기 아주 많이 나오네요. 작년 우리 시험 정답이기도 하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시간에는 동백꽃 제일 회 일 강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